네, 10시 돼서 촬영하고요. <laughs> 10시 1분이네요. 네, 오늘 또 많이 보내주셔서 새 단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지금 랜덤 새 단어 제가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저는 지금 도움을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새 단어는 처방전 콘서트 마지막 이렇게 돼 있고요. 제가 집 근처에 한번 찍어봤습니다. <laughs> 랜덤으로. 네, 이렇게 새 단어가 나왔는데 보세요. 여러분 어떤 글을 써주셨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볼게요. 자, 먼저 김혜정 작가님 글입니다. 드라마를 보면 매일 소소한 즐거움이 있고 감명 깊은 영화를 보면 한방에 터지는 쓰나미 같은 감동이 밀려온다. 오디오에서 들려오는 노랫소리를 들을 때의 느낌, 콘서트를 보면서 노래를 듣는 마음의 소리는 사람을 열광하게 만들고 저절로 노래 속에 파묻혀 뭉클한 감동을 만들어낸다. 문화가 인간에게 끼치는 영향은 꽤나 많은 역할을 한다. 즐거움을 주고 위로의 처방전을 받으며 창조경제로 나라가 성장 발전하는 데 기여한다. 5, 60년대만 해도 배우나 가수를 딴따라로 칭하였다. 천막치고 약을 팔면서 거기에 노래나 마당극으로 웃음을 주었던 꽃놀이 패들, TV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동네에 몇 대 없을 때 한 집에 옹기종기 모여서 한 여름 모기떼를 쫓기 위해 연기를 피워서 기침 콜록콜록거리며 드라마를 시청하던 추억들이다. 한류의 역사를 만들어낸 주역들인 딴따라, K-팝이나 K-드라마가 전 세계의 작은 지도 작은 지도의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이름을 알리는데도 효자 역할을 한 것이다. 어려울 때일수록 마지막 온갖 힘을 다해 움직여보자. 우리의 문화가 우리의 역사를, 우리의 미래를, 역사를 세계 강대국으로 움틀 수 있기를. 네, 이렇게 오늘 또 좋은 글 적어주셨고요. 김혜정 작가님의 글에 이렇게 우리나라의 시대상과 요게 남아있죠. 여러분도 느끼시죠? 근데 저는 이걸 지금 요 포인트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laughs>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그러니까 아주 옛날 거 있잖아요. 뭐 고려시대, 조선시대, 뭐 일제강점기, 그러니까 아주 옛날 자료들은 많아요. 그런 것도 사료로 많이 남아있고, 근데 딱 그 김혜정 작가님이 써주신 60년대 이후에 70년대, 80년대 자료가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그 역사 자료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역사라고 아직 생각을 안 하는 거죠. 아주 불과 몇십 년 전의 일이라 이게 역사야? 라고 생각하고 별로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감정, <laughs> 저는 그게 김혜정 작가님 글에 많이 담겨 있어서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딴따라라고 불렸던 요 느낌, 그게 K-팝 그리고 K-한류까지 쭉 이어온 요 내용들을 잘 써주셨습니다. 자, 그 다음 이윤정 작가님 글입니다. 나의 고등학교 시절엔 하루 종일 음악만 듣던 학생이었다. 어느새 세월이 흐르고 성인이 된 이후 삶에 지쳐 음악을 잠시 잊고 살았었다. 그러다 일상생활이 멈췄던 시절에 병원에 다녀오고 나서 문득 정신을 차려보니 나는 처방전 속 약 대신 콘서트 티켓을 손에 쥐고 있었다. 의사는 휴식을 권했지만 내 마음이 원하는 건 단 하나였다. 사운드, 리듬, 그리고 무대 속 함성들. 그날은 그 마지막 콘서트, 밤 공기는 깃털처럼 가벼웠고 조명은 별처럼 쏟아졌다. 사람들은 하나의 심장처럼 뛰었고 나도 그들 사이에서 숨을 쉬었다. 첫 곡이 울려 퍼지는 순간 가슴 속 어지러운 감정들이 멜로디 속으로 녹아내렸다. 기억, 아픔, 그리움, 그리고 희망까지. 음악은 약보다 강했고 그날의 무대는 나를 치료해주는 듯 했다. 약봉투는 잊혀졌고 그 밤의 열기만이 남았다. 그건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었다. 그건 나에게 내려진 가장 따뜻한 처방전이었다. 네, 저도 공감하는 <laughs> 내용이고, 음악이 때로는 약보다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저한테도 해당되는 <laughs> 말입니다. 이게 보통 이제 제가 심리 연구도 하고 글도 쓰는데 심리 상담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상담하면은 그 상담사들도 정기적으로 다른 사람한테 또 심리 상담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아주 의무적인 건 아니지만 권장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상담을 하면서 내담자의 어떤 마음의 어떤 고뇌라든지 이게 그대로 전달되거든요. 이제 그게 누적되면 상담사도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때그때 풀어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그 방법이 잘 안 통했어요. 저는 어떻게 했냐면 음악 들어요. <laughs> 제가 음악 들으면 무슨 심리 안정제를 <laughs> 먹는 거, 상담 받는 것보다 훨씬 더 저는 개인적으로 효과가 좋아요. 이건 이제 제가 찾아낸 그래서 방법이에요. 저만의 방법이에요. 이게 맞는 사람도 있고 안 맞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저도 이윤정 작가님의 이렇게 써준 것처럼 맞아요. 그래서 저는 스트레스 쌓이거나 고민거리가 있거나 뭔가 생각해야 되거나 그 음악 들으면 이게 다 해결됩니다. <laughs> 그래서 저만의 처방전을 찾았어요. 저도 그게 저한테는 다행히도 음악이었고, 그래서 음악은 수시로 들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오프라인, 김포에서 오프라인 모임할 때 이제 방문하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 계속 음악을 틀어놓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그 분위기도 조성되지만 저도 그 안에서 저의 어떤 고민, 스트레스 혹은 어떤 것들을 많이 해소해내기 때문에 그래서 음악을 많이 <laughs> 듣고 모임 때도 계속 틀어놓은 거예요. 근데 이윤정 작가님도 그 내용들을 잘 써주셔서 저는 매우 공감하면서 들었고요. 실제로 그 콘서트의 느낌들이 이 나타나는 저기가 있죠. 짧은 문장을 딱딱딱 써가지고 그날의, 그의 마지막 콘서트, 방귀 뀌는 깃털처럼 가벼웠고 조명은 별처럼 쏟아졌다. <laughs> 이 문구가 너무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조명과 별이 딱 연상되면서 현장의 느낌이 바로 나타나죠. 그리고 심장이 뛰는 느낌, 첫 곡이 울려 퍼지는 순간 가슴속 어지러운 감정들, 이런 내용들이 저는 굉장히 하나하나 감성 있는 이런 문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잘 써주셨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김영신 작가님 글입니다. 엄마를 조르고 졸라 겨우 이세계 아이돌 콘서트 티켓을 손에 쥔 연우는 신바람이 났다. 겨울 내내 그리고 봄철이 되자 비염이 도져 축농증이 되고 심한 알러지로 고착되어 많이 우울했었다. 그러나 병원에서 알러지 중 집먼지 진드기가 높게 나와 희귀 알러지 약물로 치료를 시작했기 때문에 약간의 희망이 생겼다. 매일 아침마다 작은 약을 혀 밑에 넣고 1분간 녹여 먹여야 했다. 연우는 오늘 또 병원을 다녀왔다. 병원을 다녀왔다. 손에는 아직 약과 교환하지 않는 처방전과 콘서트 입장권을 쥐고 들뜬 마음에 즐거워했다. 방과 후 병원을 들른 후 고척돔으로 향했기에 벌써부터 긴 줄에 입이 떡 벌어졌다. 이러다 시간내 못 들어갈 것만 같았다. 이 많은 인파를 어떻게 다 수용하지? 그러나 팬들은 연우와 달리 초조함이라곤 없었다. 그 긴 줄에도 서로 아이돌의 근황을 공유하고 자신들이 가진 굿즈를 자랑하기에 바빴고 얼굴에도 미소가 가득했다. 처음 보는 사람들이지만 공통의 관심사로 급작스레 친해졌다. 그리고 자신의 응원봉을 보여주며 같이 응원하자며 얘기하고 있었다.
그런 모습을 보며 연우는 더욱 설레었다. 마지막 관문을 통과하고 자리에 앉았다. 새벽부터 온 친구들은 이미 좋은 곳에 표를 끊었지만 그 중에서도 더욱 명당 자리에 앉기 위해 일찍 온 것이었다. 팬은 정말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를 느꼈다. 진정으로 응원하는 마음과 시간과 노력, 돈, 게다가 체력을 겸해야 한다. 그러려면 빨리 이 치료를 끝내고 건강해져야겠다고 연우는 다짐했다. 네, 잘 써주셨고요. 실제로 그 콘서트 티켓을 사가지고 콘서트에 가는 그 현장의 느낌을 생생하게 잘 담아주셨습니다. 글을 김영신 작가님 항상 저한테 글 보내주실 때 몇 시 몇 분부터 몇 시 몇 분까지 씁니다. 이렇게 항상 적어주시는데 정말 분량을 빼곡히 많이 써주세요. 저도 이렇게 <laughs> 잘못 쓰는데, 네, 그래서 그럼에도 잘 읽혀요. 그 말은 쉽게 쉽게 쓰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표현도 쉬워지고 장점은 이제 독자들이 쉽게 읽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공감 가고 이해하기 쉬운 그런 에세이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제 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창 최고의 인기를 누리던 그에게 큰 문제가 생겼다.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 것이다. 성대를 무리해서 사용하면 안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지만 한창 인기가 상승하고 있는 지금의 기회를 놓칠 수도 없는 노릇이기에 무리하며 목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다. 처음에는 단지 목의 통증을 줄이기 위해 약을 먹었지만 지금 의사의 처방전에 있는 약들은 점차 독한 성분으로 바뀌어가고 있었다. 독한 약도 잠깐이면 큰 무리가 없겠지만 몇 년 동안 장기간 복용했던 터라 몸의 다른 곳에도 무리가 가기 시작한 것이다. 그는 본능적으로 최악으로 치닫는 몸의 이상을 감지할 수 있었다. 결국 그는 올해 연말 콘서트를 마지막으로 음악계에서 은퇴하기로 마음을 먹었다. 그런데 아직 연말까지는 6개월이나 남아 있었다. 급히 담당 의사를 찾았다. 의사는 더 이상 약도 소용없다며 즉시 은퇴할 것을 권유했다. 그렇지 않으면 목소리가 아니라 건강을 모두 잃을 수 있다는 경고였다. 이미 예약되어 있는 수억 원에 달하는 연말 콘서트 티켓과 예정되어 있는 수많은 광고 촬영들, 그는 여기서 멈출 수 없었다. 네, 가상으로 한번 써봤어요. <laughs> 네, 저도 성대가 좀 약한 편이에요. 목소리 좀 약한데, 저도 이제 강의를 업으로, 제 업 중에 하나니까 강의 다니다가 목이 확 가는 경우도 종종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강의를 그렇게 무리하게 잡지 않아요. 전에는 하루에 두 타임, 오전에 한 두세 시간, 오후에 두세 시간 이렇게 막 일주일 내내 할 때도 <laughs> 있었거든요. 그리고 진짜 목소리가 안 나와요. 그리고 그렇게 막 강의 다니면 강의하고 나서 저는 한마디도 안 합니다. <laughs> 직원들하고도 한마디도 안 하고 집에서도 한마디도 안 해요. 그러니까 이게 다 쏟아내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죠. 다음 강의까지. 요즘에 이제 그렇게까지 무리하진 않아요. 지금은 이제 컨디션 봐가면서 스케줄 봐가면서 일주일에 한두 건, 많으면 두세 건 이렇게 잡으면서 하는데, 그럼에도 이제 촬영을 중간중간 해야 돼서 이게 촬영하는 것도 은근히 에너지가 많이 들어요. 현장보다, 제가 현장에서 대면 강의하는 것보다 촬영하는 게 에너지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장에서 대면에서 직접 사람이 만나면 제가 완급 조절도 할 수 있고 그 청중들의 피드백도 받을 수 있으니까, 교육 받는 사람들의 피드백도 받을 수 있으니까 그게 어느 정도 시너지가 되면서 제 스스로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영상으로 제가 여기서 촬영하고 일방적으로 피드백 없이 하니까 저는 항상 있는 힘껏 <laughs> 에너지를 써야 돼요. 그러니까 에너지 소모가 훨씬 많더라고요. 저 요거 마치고도 좀 바로 저기서 촬영 오늘 두 타임이니까 총 한 3시간 정도 해야 되는데 목을 좀 <laughs> 아껴야겠어요. 이렇게 이제 제 것까지 오늘 또 4개의 글 읽어봤습니다. 오늘 써주신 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어제 제가 잠깐 틈나서 AI 글쓰기 요 관련돼서도 좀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고 제가 근황 토크 때 또 촬영할 건데, AI로 글을 쓰는 게 놀라울 수도 있지만 또 어떤 측면으로 보면 실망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AI로 와 이렇게도 썼어? 이렇게 보실 분도 계신데, 또 어떤 분이 이거 보고 아휴, 역시 사람만 못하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게 이제 관점에 따라서 생각에 따라서 달라질 텐데, 제가 이제 AI 이렇게 써보니까 저도 역시 입장이 그래요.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서는 생각보다 잘하네. 예를 들어서 리서치하는 거 있잖아요. 어떤 통계 자료 찾아줘. 어떤 뉴스 summary 해줘. 뉴스 찾아줘. 이런 거는 기가 막히게 잘하죠. 근데 제가 어제 예를 들어서 짧은 것처럼 짧은 소설 써줘. 근데 어떠세요? <laughs> 근데 어떤 분은 와 신기하다 이런데 어떤 분은 감정이입이 하나도 안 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게 이제 한계점. 근데 발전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거 관련돼서 제가 요거 마치고 근황 토크 잠깐 말씀드리고 저는 또 <laughs> 저기 가서 촬영해야 되니까 여기까지 하고 이따 또 다른 영상으로 뵐게요.